곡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너무 흥분 가라앉히시고.
네네.
네, 여러분 박서진 씨가 왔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네, 너무 잘 지냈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우리 박서진 씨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오디션 프로그램 활약상도 잘 봤고요.
네네.
그 이후에 더 잘 나가고 있는, 승승장구하고 있는 박서진 씨를 보니까 굉장히 저도 기분이 좋고, 예, 행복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행복합니다.
예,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방금 불러줬던 진아야 곡이 너무 좋은데 저는 문득 궁금해졌어요.
네. 음.
박서진 씨가 그렇게 사랑스러운 웃음을 띠고 진아야 진아야를 부르는데 도대체 진아야는 누군지, 진아야가 누구예요? 혹시 숨겨둔?
이게 저도 생겼으면 좋겠는데, 근데 작사해 주신 분이 나훈아 선생님이시거든요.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나훈아 선생님의 첫사랑인가 그 애인이 진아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첫사랑이.
<laughs> 그래서 네, 자기가 못 부르고 내가 대신 <laughs> 그 첫사랑 이름을 부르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오늘 밝혀버리셨네요?
어머나.
예, 나훈아 선생님의 첫사랑 진아야를.
그러네요.
괜찮나요?
괜찮아요.
괜찮겠죠? 예, 예.
그럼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예, 우리끼리만 공공연한 비밀로 알겠죠?
<laughs>
예, 예, 예. 우리끼리만 쉿. 예.
네.
자, 박서진 씨가 요즘에 각종 콘서트 또 행사 무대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실 텐데 어떻게 좀 바쁜 일상을 보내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네, 너무 감사하게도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콘서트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예.
네.
매진의 연속이라고 들었는데, 예.
네네.
그 큰 사랑을 받는 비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큰 사랑을.
잘생겼다.
잘생겨서?
잘생겨서.
아, 그렇죠.
네, 노래.
그것도 있죠. 이유가 있죠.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잘생겼는데 왜?
<laughs> 부끄럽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손자 같고 아들들 같아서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네. 근데 오빠 같아서 좋아하는 분들도 있죠? 예, 오빠 같다. 박서진이 오빠 같다. 봐봐, 엄청 많아요.
이뻐 죽겠어.
예. <laughs> 네, 질문 주세요.
<laughs>
네, 박서진 씨 장구의 신 수식어답게 이 무대 하나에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이 퍼포먼스를 하려면 일단 체력이 좀 있어야 될 텐데 평소에 이 체력 관리 좀 어떻게 하시나요?
네. 체력 관리는 따로 안 하고 아직 젊어서
네.
젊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예.
젊어서.
제가 콘서트를 매년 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이게 할 때마다 달라서 이번 연도는 조금 힘들다.
아, 그래요?
나이가 먹어서 나도 이게
힘들었다. 그러면
나이가 먹어서 지금 이거 앞에 분들한테 지금 할
슬슬 늙어가는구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 좀 겸손한 말이지만 여러분들도 저도 같은 세월을 먹어가고 있는지라.
예, 예. 네네. 예, 예, 예.
<laughs>
혹시 박서진 씨 올해 앞자가 바뀌었나요?
제가 아직 29살입니다.
아직이요.
앞자도 안 바뀌었어.
네네.
에.
삼자도 안 다뤘는데.
<laughs>
예.
귀여워, 귀여워.
그래도 여러분께 최고의 모습을 또 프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네.
네.
늘 아마 신경을 많이 쓸 겁니다. 우리 신경 쓰고 있는 박서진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들어보니까